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와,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김계란키우기 정식 오픈했거든요. 여러분들 터치해서 머슬업 한번 해보도록 하죠. 처음 시작을 하면요, 우리 김계란님께서 열심히 턱걸이를 하고 계십니다. 애니풍과 카툰풍에 관련된 내용이 인트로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바로 스킵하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출석 체크를 하나 해주시고요. 우선 보시다시피 가로형 게임이 아니라 세로형 게임인 거 나와지고 있습니다. 방치형이라는 것도 보여지고 있죠. 우선은 기본적으로 아이디 나와져 있고, 게임상 재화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랭킹이라든지 미션, 뭐 도망가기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보 보면은 현재 내 파워 랭킹이 몇인지, 대전도 있나봐요 여러분들. 공격력, 체력, 공격속도, 이동속도, 뭐 치명타 확률하고 데미지, 뭐 오만원권, 닭가슴살, 보충제, 나사, 총알 다양하게 있고요. 운동에 관련된 부분을 통해서 파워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요잇 일 업 해주고 방치를 시켜주면서 모은 재화로 하나씩 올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일정 부분 올라가게 되면은 고관절 스트레칭, 레그 스윙, 바벨 컬, 스프린트부터 와, 엄청 많네. Get up까지 나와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게임상 재화가 빠르게 올라가겠죠. 자, 일반 퀘스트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 목소리 잘 들어보시면은 김계란님께서 더빙에 직접 참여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터치를 직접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올릴 수 있는 부분도 있네요. 그리고 명화에 관련된 부분 뭐지? 동일한 명화를 획득하면 바로 강화된다. 게임상 다이아로 살 수도 있는데? 계란 줍는 여인들, 아, 골드 획득량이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 방치형 게임 중에 여러분들 거지 키우기 아실 거예요. 그런 거지 키우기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랑 약간 비슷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사진에 <laughs> 김계란님이 합성되어져 있네요. 자, 코어 단련 강화하는 거네요 여러분들. 공격력과 체력이 올라가는데 여기 보여지는 닭가슴살 있죠? 이게 필요한 것 같네요. 뭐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닭가슴살로 올릴 수 있고요. 자, 운동에 관련된 부분 살펴봤고, 가방, 뭐 재화에 관련된 부분 모여진 거 보여지고 있고, 아, 무기가 있구나. 지금은 망치로 뚝 패는데 여기 보이는 것처럼 강철방망이, 강철 빠루망치 쭉 있고요. 아, 등급이 있어요 여러분들. 별 다섯 개짜리 목탁도 있고요. 빵몽둥이, 뭐 뿅망치 있고. 이게 뭐야? 와, 엄, 와, 미쳤어. 살상용 장도리, 폴댄서, 무한의 장갑, 살상용 방패, 궁, 궁예가 마지막이야? 합성도 할 수 있고요. 서브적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서 이도류처럼 <laughs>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역시나 와, 장착하고 레벨업하고 초합금 제작부터 합성까지. 야, 이거 현실성이 조금 보여지는 내용이 있어요. 또 코스튬 있습니다. 일반 코스튬 있고, 도적 김계란부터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 보면은, 오, 이거 뭐야? 쾌걸미남 김계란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약 원펀맨 모양하고 좀 많이 비슷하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와져 있고요. 계정 레벨 백 레벨이 돼야지만 또 나와지는 부분 있고, 현재 또 준비 중인 부분도 있네요. 자, 메뉴 보면은 우편함, 일반 우편함, 상품에 관련된 부분, 어, 뭐야? 획득, 이런 거 다 받아주고, 자, 무기 뽑기 한번 가볼게요.
광고 보고선 오 회 뽑기 할 수도 있고요. 십일 회 뽑기, 삼십삼 회 뽑기, 기본 다이아가 있기 때문에 삼십삼 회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우. 야, 여기 잘 나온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은 그닥 좋아 보이진 않아요. 저 미션란 가셔서 무기 뽑기 삼십 배, 업적 가서 따다다다다닥, 그럼 또 다이아 모아지고요. 어, 생각보다 잘 모아지는 것 같은데. 십일 회 뽑기, 아, 이것도 그닥이고요. 또 여기 보시면요, 레벨이 점차 올라가죠. 확률을 보시면은 별 하나짜리는 사십 점 칠이 퍼센트, 별 아홉 개짜리는 영 점 영일 퍼센트, 현재 제 레벨에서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보니까요, 김계란키우기 확률 안내라고 그래서 레벨 일 때는 별 아홉 개짜리 나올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이 렙부터 쭉 해서 max 레벨이 십 레벨까지 있는데요. 구성짜리 무기가 나올 확률은 영 점 삼 퍼센트, 나쁘진 않네. 아, 기본적으로 뽑기를 하면 할수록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과금하실 분들은 요런 레벨에 관련된 확률 정보도 확인하고 가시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자, 명화에 관련된 부분도 계속 이렇게 구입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음 단계로 다음 단계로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또 구입하고. 와, 개폴레요. 능력치가 다 있어요. 골드 획득량, 운동 강화 비용 확률 마이너스 이 퍼센트, 김계란 레벨업 비용 감소되는 것들. 야, 이런 거 소소한 거 진짜 현실성 요소가 좀 다분하게 있는 거 빼고는 그냥 좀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삼십 킬로그램 서브 무기 상자라고 있는데 오 성에서 칠 성짜리 나온대. 한 개 열기. 오! 자, 여기 또 하나 열기. 오! 다 열어볼게요. 어차피 도감을 채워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 수 있고. 자, 무기 뽑기권 스무 개 있네요. 또 뽑으러 가야죠. 자, 십 회 뽑기. 자, 한 번 더. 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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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뭔데? 아, 최고 등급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미쳤네, 미쳤네. 잠깐만, 뭐 얻었어? 아닌가? 아, 서브인가? 와! 와, 미쳤다. 목재 바벨. 제일 높은 거 그냥 뽑아버렸네? 아니, 이렇게 확률이 좋은 거야? 아까 확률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들. 걷다가 제가 지금 뽑기가 일 레벨이기 때문에 영 점 영 몇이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자, 무기 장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무기를 이렇게 들고 있는데, 자, 클릭하시고 능력치 쪽에서 장착. 와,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어, 메인 무기도 바꿔보자. 최고 높은 게 지금 현재 여기 있다. 총인가? 아, 총 들고 있네. 자, 장착. 와, 총 개머리판으로 그냥 뚜까 패네, 여러분들. 와, 미쳤다. 시작부터 그냥 개세졌습니다. 와, 시작부터 최고 높은 등급이 나올 줄에 상상도 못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방치를 하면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요쪽에 플레이 쪽을 들어가시면요, 로무세 디펜스, 계란 일 대일 초보만, 거대 보스전, 현재 두 가지는 준비 중이고, 로무세 디펜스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할게요. 아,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는군요, 여러분들. 자, 일 스테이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자동이, 자동도 있네. 자, 우선은 전투 시작.
아, 이 티켓이 필요하네. 일일 미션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대요, 입장권은. 자, 요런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이아에 관련된 부분도 생각보다 진짜 진짜 많이 많이 잘 퍼주는 것 같습니다. 뭐 뽑기에서 도감 채우고 업시키고 강화시키고 뚜까뚜까 패면서 계속 진행하는 부분. 자, 이쪽 보면 아이언 계란짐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이언을 넘어가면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부터 마지막 챌린저를 넘어서 김계란까지 가는 게 챕터 마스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와, 일부터 백 길, 일부터 백 길, 한강, 베이징, 파리, 뉴욕, 런던, 이스탄불까지가 거기고요. 브론즈, 실버 갈 길이 멉니다. 오랜 시간 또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이 게임의 주인공 자체가 거의 브랜드에 가까운 그런 김계란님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라면은 무조건 한 번씩 찍먹은 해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간단하지만 초반 플레이 한번 진행해봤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조금 더 진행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